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민소환제 국회 통글, 통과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여기 모이신 분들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저와 이렇게 시민분들이 애초에 이 프로젝트를 기획했고 그리고 사명운동을 받으신 일반 시민분들이시고요. 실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백광현입니다. 일반 시민입니다. 그리고 이 법안, 국민소환제를 대표 발의하신 박주민 의원님이시고요. 그리고 이 법안을 공동관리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님이십니다. 네, 그러면 기자회견 문제로면좀 그렇고 저희 입장을 간략하게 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시민입니다. 음. 우리는 그동안 선거 때만 되는 나타나서 표심을 자극하는 말과 행동을 하는 국회의원들을 익숙하게 보아왔습니다 선거철엔 머슴 코스프레 선거 후에는 왕처럼 군림하는 국회의원들. 어, 순간의 잘못된 판단을 뽑은 그 국회의원들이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지르고 아무리 국민 뜻에 반하는 일을 저질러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4년을 지켜봐야 했고 그분들은 그렇게 4년을 보장된 반년을 누려야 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가진 그 특권들을 살할수 있다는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본 게 사실입니다. 막말하는 국회의원, 함는 국회의원, 갑질하는 국회의원. 조작하는 국회의원. 국회 주요 사안이 삼적해 있는데 지방으로, 해외로 외유하는 국회의원. 그리고 법을 어기다 못해 법 위에 군림하는 국회의원들까지. 제가 이제 살짝 흥분했습니다. 여기 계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이 대표 발의하시고 박재호 의원이 공동 발의하신 국민소환제가 반갑고 고마웠던 이유입니다. 나쁜 국회의원을 임기 중 소환하여 해임할수 해임할 있도록 한다는 국민소환제. 그러나 2월에 제한된본 법안이 반년이 지난 지금도 국회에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에 분노한 저와 저를 비롯한 여기 계신 분들이 시민이 직접 나서서 국민소환제 재정 축구를 위한 서명 운동을 해보자고 고 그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지난달 중순에 서명을 시작했습니다. 음, 저희는 어떤 단체도 아니고요, 어떤 조직도 아닙니다. 괜찮아. 그거죠. 이렇게 개인 연명이 모여서 시작된 운동에 어떤 성과가 있을지 좀 우려도 됐고 반신만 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서명 첫날부터 국민 여러분께서 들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셔서 그 우려가 기대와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여기 계신 박주민 위원님, 박재희 위원님을 비롯해서 여러 정치인분들이 저희 운동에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어쩌면 당장 자신들한테 불매랑에 대하여 돌아올 수도 있는 법안인데 그 용기에 다시 한번 감사와 박수를 보내드리고 의원님 여러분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청원 운동이 시작하고 고작 한달 만에 14만이라는 엄청난 수의 서명이 모였습니다. 이는 국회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에 오늘 국회에서 그동안 모은 서명지들을 법안을 대표발의하고 공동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님께 직접 전달하고자 합니다. 저희의 소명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는 국회가 저희의 부름에 답해 주셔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시민분들, 남자분들, 대문께서 의원님들 앞으로 좀 나가셔서 소명 용지 좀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지 전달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 선명지를 받으시는데, 그냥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다음은 이 법안을 발의하신 두분한 말씀씩 들어보고 싶어서 저희에게 약속을 해주셨도 좋고 다시는 해주셔도 좋고 먼저 이 법안을 공동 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재우 의원님부터 한 말씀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공동 발의를 하면서 참 많은 걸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부산 남구에 국회의원을 세번 때리고 네번 만에 국회의원 된 박정희입니다. 어, 되고 나서도 항상 떨어지면서 많은 걸 배웠고, 이거을를한십몇년 다니면서 주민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어떤 면에서 참이 세상을 바라본다는 걸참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되고 나서 제가 초심하고 똑같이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면서 이번 법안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 왜냐하면, 국민들한테 비치는 모습은 있는 그대로 비주고, 또 처음 초심하고 똑같이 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언제든지 심판할 수 있는 제도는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박주민의원님께서 어, 대표발의를 해주셔서 제가 공격마저 했고, 또 시민들 덕분에 이만큼 많은 설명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는당상더 겸손하게 초심으로 돌아가서, 권력을 누리기보다는 권력과 우리 주민들을 억울하고 힘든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그런 권력이 되도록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도한 말씀 청하고자 합니다. 예, 서울관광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입니다. 선거 날만 주인이 되고 선거 날 이후의 기간 동안에는 무회로 돌아간다. 무수의 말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데이지 민주주의를 비판하는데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었던 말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선거제도 그리고 정당제도 국회의들이 바로 이런 비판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다. 그런 생각입니다. 조금 더 국민분들을 생각하고 국민들을 제대로 모시려는 정치가 필요한 이 시기에 국회의원들을 임기 중에도 소환할 수 있는 이 법이 통과된다면 그러한 어 기능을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지지와 응원의 뜻으로 또더이 법의 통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는 뜻으로 서명을 거의 한1 3만명 가까운 성명을 받아와 주셨습니다. 이 무겁게 이 성명을 전달받고요. 꼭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으로 이 오늘 성명지 전달했지만 이 성명어동은 계속 진행되고 있거든요. 아, 테이블 위에도 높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자분들, 혹시 기사 써주실 때 인터넷 매체분들은좀 성명 링크좀한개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끝으로 저희 의원님들께서이 현수막을 좀 잡아주시면 어떨까요? 마지막에 <목소리도 안 들으신다> <laughs> 끝내긴 그렇고 저희 구호 짧게 짧은 구호 하나 외치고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국회를. 네. <목소리도 안 들으신다>